네, 제가 오늘 이제 클라우드 이알피라고 처음에 잠깐 소개를 드렸는데, 어, 이 클라우드 그리고 뭐 SaaS, 또 예전에는 뭐 에이에스피 뭐 이런 이제 용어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죠. 그래서 도대체 이제 클라우드 SaaS 이알피라고 저희가 명칭을 하는데 이게 어떤 것인지 설명을 좀 드리면서 쭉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클라우드 SaaS 이알피라고 저희가 이제 통상적으로 좀 얘기를 하는데, 클라우드가 뭐고 SaaS가 뭐고 그게 어떻게 이알피로 가야 되는지 뭐 이런 얘기를 잠깐 드릴 거예요. 어, 처음에 이제 클라우드 이알피입니다라고 제가 이렇게 다니면서 말씀을 드리면 그게 뭐지? 라고 많이들 하세요. 이거 이제 뭐 저희 내부 직원들도 그렇고, 어, 예전에 이제 클라우드 그리고 SaaS 그다음에 뭐 에이에스피 이런 것들이 사실 구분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클라우드라는 게 저희가 준비를 하다 보니까 가장 중요한 게 이건 것 같아요. 자동화. 모든 서비스가 사람이 하는 게 아니고 조금 자동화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야 우리가 손쉽게 뭐 필요한 것들을 그때그때 찾아서 넣었다 뺐다 사용할 수 있어야 된다. 이런 게 좀 필요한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그 서비스 포탈 그리고 프로그램의 설치, 과금, 뭐 정산 이런 모든 것들을 시스템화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하는 게 아니고 신청하시면 설치가 자동적으로 돼서 네, 설치하는 메일이 날아가게 될 거고요. 뭐 그거에 대한 뭐 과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시스템화되고, 또 사실 이제 클라우드 하면은 가장 첫 번째 걱정이 보안 뭐 이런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까지 전부 다 이게 패키지화돼서 어, 어떤 사람 손을 타지 않고 모든 서비스가 한꺼번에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 이제 SaaS라는 용어는 도대체 뭐냐? 자, 이제 클라우드에다가 이알피를 이제 얹어놨습니다. 얹어놨는데 여기까지는 예전 에이에스피랑 똑같아요. 그렇죠? 에이에스피도 어떻게 보면 그냥 누군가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이 내 서버에다가 두고서 서비스를 하는 거예요. 비슷해요. 근데 여기서 좀 갈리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저희가 말하는 클라우드 버전이라는 게 과거에 에이에스피 버전하고 좀 다른 부분은 이 SaaS가 가장 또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알피의 모든 것들을 제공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필요한 것들만 골라 쓸 수 있어야 되는 그런 것들을 좀 준비를 해놨고요. 이걸 준비하다 보니까 저희가 사실은 프로그램을 그 한 팔십이 개 정도로 잘라놨어요. 근데 또 너무 많이 자르다 보니까 나중에 선택지를 이렇게 드렸더니 또 너무 복잡해요, 사실은. 팔십구 개가 이게 뭐가 있어야 되고 또 얘가 있으려면 뭐가 뭐 앞에 있어야 되는 게 있고 뭐 이런 이제 복잡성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다시 좀 정비를 해서 모아서 각 그 업무별로 그 일, 이, 삼 레벨로 레벨별로 저희가 좀 잘라놨고요.
네, 실제로 그 레벨 안에서도 더 자를 수 있는 부분이 있지만 그건 좀 묶어서 네, 패키지를 좀 구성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런 것들이 어떤 착탈식으로 그 프로그램의 어떤 부분이 빠져나가도 다른 시스템에 영향 끼치지 않-, 않으려면 굉장히 그 어떤 착탈의 그 구조화가 잘 돼 있어야 되더라고요. 그런 것들을 이제 열심히 좀 준비를 해놨고요. 그런 것들을 잘 활용해서 이 재활용성을, 재사용성을 좀 극대화한 이알피를 저희가 발표를 하게 됐습니다. 어, 이 지니어스라는 이제 그 클라우드 버전을 사실은 저희가 개발을 시작하기 한 사 년? 네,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ERP 개발하는데 사 년 걸렸다고 그러면은 안 믿기실 거예요. 근데 실제로 개발 자체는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았습니다. ERP 개발하는데. 뭐 원체 저희가 이십 년 넘게 이알피만 하다 보니까 개발 자체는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는데 그 개발해놓은 시스템을 갖고 우리 중소기업에서 어떻게 더 잘 사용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고민, 또 그런 것들을 아까 말씀드린 어떤 착탈식이라든지 또 사람이 개입을 최소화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준비하다 보니까 그게 한 이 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준비해서 이제 올 초에 저희가 지니어스라는 제품을 발표를 했고요. 한번 이제 지니어스에 대한 어떤 특장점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정식 명칭은 K시스템 지니어스라고 합니다. 네. 근데 이제 저희가 흔히 그냥 부를 때는 램프의 요정에서 이제 지니라고 좀 부르고 있고요. 네, 여러분들의 그 어떤 소원을 들어줄 수 있는, 우리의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고자 해서 지니라는 명칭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어, 가장 저희가 자랑하는 게 K스튜디오라는 건데, 이게 뭐냐면 저희가 지금까지 출시하고 있는 모든 그 라인업들이 사실 이 K스튜디오라는 개발 툴을 통해서 개발이 돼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의 소스를 갖고 예, 모든 시스템들이 개발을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 이게 이제 어디에서 가장 큰 영향을 미치냐면, 우리가 그 요새 이제 가장 화두가 뭐 모바일 같은 것들이지 않습니까? 이제 피씨를 벗어나서 우리가 모바일 환경으로 와야 되는데, 네, 기존에 뭐 패키지를 그냥 갖다 쓰신다 하면 그 패키지야 이제 어떤 회사가 딱 준비해 놓은 거니까 거, 그거 자체를 모바일화 시켜서 개발을 따로 해서 제공해 드릴 수 있겠지만, 어, 우리가 이제 추가 개발을 좀 넣는다고 이제 가정을 해볼게요. 이알피를 쓰다 보면 좀 우리 회사에 맞게끔 추가 개발을 많이 하시는데, 요거 추가 개발한 거 피씨용으로 이제 기본적으로 개발을 하겠죠. 얘를 모바일에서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한 번 더 개발해야 돼요, 모바일에서. 어, 개발비가 두, 이, 두 번 들어가게 되죠. 또 웹으로 가려면 또 한 번 또 개발해야 되겠죠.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 K스튜디오라는 걸 통해서 네, 자동 변환할 수 있게끔 구조화를 그렇게 시켜놨고요. 이런 것들을 위해서 어떤 소화 구조, 네, 이런 것들을 이제 최대한 좀 해서 어떤 리소스에 이제 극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툴을 통해서 개발을 하고 있다라고 좀 봐주시면 되고요.
그 기본적으로 이제 프로그램을 메타데이터까지를 저희가 쪼개놨어요. 그 소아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이 소아라는 게 어디까지 쪼개서 블록화했느냐, 어디까지 움직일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이따가 이제 모바일도 체험을 하시게 되겠지만, 저희 모바일을 나중에 이제 확인하실 때 요 얘기가 어떤 건지 다시 한번 조금 짚어드릴 건데, 그 사실 이제 모바일에서 우리가 뭔가 업무를 주고받으려면 어떻게 그동안 지시하시죠? 내가 뭐 예를 들어 수주 입력을 했어. 그거 가서 확인 좀 해봐 라는 지시를 하실 수 있겠죠. 네, 우리 그동안 이제 이알피를 쓰고 계시거나 뭔가 일이 있다라면, 그러면 이제 그 지시를 받은 사람은 어떻게 해요? 내가 수주 입력돼 있는 걸 조회해서, 예, 누군가 입력한 거를 찾아야 되겠죠. 뭔가 검색을 해서 찾아야 되겠죠. 네. 근데 여기까지 그치지 않고요. 저희는 그 데이터를 쪼개놔서 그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게끔 구조화시켜놨습니다. 그래서 이따가 뭐 나오겠지만 우리가 그 모바일에서는 뭐 카톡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뭔가 데이터를 주고받는, 네, 그런 이제 환경까지 준비가 좀 돼 있고요. 그 과거에 이제 저희 이제 제뉴인이라는 게 지금까지 저희가 영업하던 이제 구축형 시스템입니다. 이런 것들은 ERP 서버를 우리가 구매를 해서, 네, 그 유지보수를 직접 하셔야 되겠죠. 서버에 대한. 네, 물론 이제 시스템은 뭐 저희가 유지보수를 하겠지만, 네, 어떤 이제 서버 같은 것들을 직접 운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서버만 뭐 구매하면 되는 게 아니고 그거에 따른 어떤 오에스라든지 뭐 디비엠에스라든지 여러 거, 여러 가지 것들 이제 추가적인 비용들이 좀 많이 들어가게 되죠. 근데 이런 것들을 이런 식으로 이제 클라우드화 시켜서 클라우드 서버를 이제 사-, 활용하시게 되고, 어, 이게 이제 우리 서버가 아니고 누군가에게 임대해서 쓰는 거니까 더 비싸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있으신 것 같은데, 저희가 계산해 봤을 때 한 십 퍼센트 정도 오히려 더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모든 그 통신업자들이 클라우드를 좀 운영해야 되다 보니까 가격 자체가 과거에 우리가 서버를 사서 그걸 위탁해서 맡기는 가격보다도 오히려 더 저렴하게 사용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내부 서버들도 요새는 직접 사지 않고 다 클라우드 쪽으로 옮기는 추세고요. 가장 좋은 게 사실은 보안적인 것들, 우리가 서버를 구매해서 하는, 그 운영하시려면 사실 어떤 보안, 보안에 관련된 툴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구매하셔야 되는데 그 비용이 또 상당히 그 고가이다 보니까 이쪽을 통해서 하게 되면 오히려 그 보안적인 측면도 더 유리하더라. 예, 이런 이제 것들이 있고요. 좀 넘어가고요. 자, 저희 프로그램이 그동안 이제 이알피를 이렇게 쭉 분석하다 보니까 어, 중견기업에서 저희가 중소기업으로 내려오면서 여러 가지 것들, 이제 ERP 자체는 사실은 기능을 뭐 많이 줄여볼까? 뭐 이런 생각도 해보고 뭐 여러, 저런 생각도 해봤는데, 사실 기능 갖고 뭔가 뭐 이렇게 오는 거는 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어떤 분석을 했냐면 이알피를 쓰다가 예, 점점 활용을 잘 안 하시게 되는 이유가 뭘까?
네. 여기 계신 분들이 기존에 이알피를 안 쓰고 지금까지 뭐 오셨던 업체는 그렇게 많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뭐라도 시스템을 아마 사용을 하셨을 거예요. 네, 그게 뭐 회계 프로그램만 단품만 쓰셨던지 아니면 다른 이알피를 쓰셨던지 뭐 ERP 같은 것들을 어찌 됐든 활용을 하셨을 거예요. 근데 그 활용을 하시다가 뭔가 잘 안 되시니까 아마 이 자리에 계신 걸 거예요. 그 이유가 뭘까를 분석해 보니까 우리 중소기업에서는 인원이 변동이 좀 많은 편이에요. 이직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업무 자체를 내가 이 업무를 맡고 있다가 갑자기 이제 부서 이동하면서 다른 업무를 맡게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렇게 가면서 왜 이알피를 안 쓰게 되는지를 좀 그 분석을 하고 하면서 이런 이제 다섯 가지 그 특징적인 것들을 좀 만들어냈고요. <clears throat> 요 이제 다섯 가지에 대해서 제가 하나씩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비용이에요. 그렇죠? 우리가 이알피를 구축하려다 보니까 그 좀 뭐 예를 들어서 뭐 저희의 그 제뉴인이라는 시스템 또는 뭐 해외 뭐 유명한 업체들의 시스템들이 있죠. 구매하시려다 보니까 비싸요. 또는 아예 패키지를 쓰려다 보니까 저렴한데 잘 안 맞아요, 우리한테. 네, 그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먼저 초기 투자에 대해서 어떻게든 가격을 낮출 수 있는 방안을 찾다 보니까 두 가지가 나오더라고요. 하나는 아까 서버 말씀드렸죠. 오히려 클라우드 서버가 더 저렴하더라 라는 게 있었고요. 두 번째 뭐냐면 이알피를 예를 들어서 한 삼억 주고 우리가 계약을 했다 하면 그 중에 반 이상이 인건비예요. 네, 라이선스비가 한 삼분의 일 정도 있을 거고요. 네, 나머지 삼분의 이가 인건비입니다. 컨설턴트가 상주를 해야 되고, 네, 뭔가 추가 개발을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있죠. 근데 추가 개발은 사실은 뭐 이거는 뭐 어떻게 뺄 수 있는 부분이 없어요. 네, 뭐 최대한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있지만 없앨 수는 없더라고요. 두 번째 이제 컨설턴트인데 육 개월 상주하는 업무를 쭉 분석을 해보면 네, 상당히 많은 업무들이 사실 우리가 직접 할 수 있는 업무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컨설턴트한테 안 맡겨도. 그래서 그런 업무들을 찾아서 시스템화 시킨 부분이 이 컨설턴트 K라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컨설턴트가 처음에 우리 상주하면서 하는 업무들이 처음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면 먼저 업무 분석을 하죠. 우리 회사가 어떻게 업무를 하고 있고 이런 것들을 분석하고 그 다음에 하는 게 뭐예요? 자료 입력해 주는 거예요. 그죠? 초기 데이터 입력해주고 뭐 아니면 다른 뭐 우리가 더 입력할 게 있다라면 그런 것들 해주고 처음에 교육해주고 이런 것들이 대부분의 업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시스템화 시켜서 어떤 질의에 대한 답변을 간단하게 하면 뒷단의 시스템이 바뀌면서 우리 회사에 맞게끔 세팅돼 가는 과정들, 이런 것들을 시스템화 시켜놨고요.
그래서 요거 처음에 말씀드리면 네, 이렇게 생각하시죠. 지들이 할 거 우리한테 숙제나 던지고, 어, 그런 생각 안 드세요? 네. 근데 이게 저희도 내부적으로, 저희도 컨설턴트가 아직도 예, 다 있고요. 근데 내부적으로도 야 이게 성공하겠냐, 컨설턴트가 빠지고 그걸 시스템화 시켜서 하면은 안 한다고 할 텐데 라고 이제 보통들 다 생각을 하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해보니까 어땠냐면 오히려 컨설턴트가 육 개월 상주하고서 육 개월 뒤에 딱 빠졌을 때 그 상황 딱 생각해 보세요. 그동안은 컨설턴트 불러다가 뭐 모르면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물어보고, 예, 또 뭔가 입력하는 거 초기에 세팅하는 거 알아서 다 맡겨놓으면 다 해놓겠지 방관하시고, 육 개월 뒤에 딱 나가면 멘붕 오시죠. 네. 근데 처음에는 우리가 직접 한다라는 게 부담스러워요. 업무도 해야 되는데 이거 언제 해. 근데 하다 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또 생각보다. 또 하다 보면 재밌어요, 처음에는. 네, 안 해본 거잖아요. 또 새로운 거 하다 보면 또 재밌거든요. 조금 하다 보면 육 개월 뒤에 컨설턴트 빠졌을 때 상황이 없는 거예요. 그렇죠? 네, 우리가 직접 구축했고 우리가 직접 세팅했어요. 그래서 육 개월 뒤에 컨설턴트가 없다라는 가정 자체가 없어지니까 이알피에 더 쉽게 적응하세요. 직원분들이 더 쉽게 적응하시고 조금 더 애착이 있어요. 그동안 남한테 맡기다가 다 해놓은 거 갖다 쓰는 거랑 내가 그래도 조금씩 좀 어려워, 어려웠지만 해본 거랑. 네. 그렇다고 해서 컨설턴트가 완전히 빠질 수는 없더라고요. 컨설턴트가 갖고 있는 어떤 경험치를 살려야 되는 부분도 있고, 또 우리가 직접 세팅한다라고 했는데 이 세팅 해놓은 게 진짜 잘 된 거냐, 누군가 또 검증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네, 자료 잘 입력했는지, 네, 이거 A라고 세팅했어야 되는데 우리 회사는 A, A가 맞는데 내가 실수로 B를 해놓은 건 아닌지 이런 것도 검증해봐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일주일에 두 번씩 컨설턴트가 방문해서 네, 그런 것들을 검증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네, 교육도 하고 이런 과정들은 네, 존재를 하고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운영되는지 잠깐 한번 간단하게 좀 볼게요. 지금 사운드를 끄는 이유는 제가 앞으로 보여드릴 동영상이 네 개인데 사운드가 똑같아서 지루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제일 많죠? 기본 정보 입력하는 게. 그렇죠?
이게 이제 컨설턴트 K라는 시스템이고요. 지금 각 업무별로 이렇게 보시면 하얀색이 뭐 어디까지 가 있는 요, 요 진행도가 좀 다를 거예요. 그래서 각 업무별로 일단은 이제 그 직관적으로 보이는 부분은 삼 레벨로 이렇게 구성을 해놨고요. 그러니까 어디까지 지금 진행이 되는지 가장 기본적인 거 뭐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삼 레벨로 해놓고 각각 이제 이렇게 설정하기 버튼을 담당자가 누르면 이런 이제 질문이 나오는 거예요. 간단한. 그래서 어떤 뭐 공정에 대한 뭐 질문. 그래서 여기 설정 버튼 눌러보면 이런 이제 공정들이 나오게 되고요. 여기 지금 모이신 업체가 아마 뭐 업종들이 다 다르실 거예요. 업종별로는 봐야지라는 이제 감을 잡아보기도 하고, 물론 이제 저거 자체를 사실은 티맵하고 연동을 하려고 했더니 티맵은 무료는 아니더라고요. 유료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뭐 추후에 우리는 꼭 티맵과 연동을 해야 된다 라고 하시면 그 이제 티맵에 매달 뭐 그 에이피아이 사용료가 있더라고요. 그런 것들 납부하시면은 또 연결해드리고 뭐 이런 것들이 가능하니까 뭐 다양한 모바일에서 지금 저희가 해놓은 것 외에 우리는 모바일에 이거랑 이걸 좀 붙여서 뭔가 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 라는 아이디어 주시면 그런 것들을 추가적으로 계속 개발 가능하고요. 네, 그러니까 어떤 한도 자체가 좀 많이 사라지죠. 네, 그동안에 ERP, 모바일 이알피라고 하는 건 내 것만 갖고 했어요. 내, 내 시스템만 갖고 그 안에서 그거를 그냥 보기 쉽게 할 수 있는 정도였는데, 적극적으로 이 스마트폰의 다른 앱 또는 스마트폰 자체의 기능들과 융합하면서 좀 더 기능들이 많이 강화가 될 수 있죠. 음. 어때요? 괜찮지 않나요, 이거? 네, 제가 영림원 입사해서 가장 감동했던 게 아까 저 동영상이었어요. 와, 저런 게 되네? 네, 영림원 대단한데? 라는 생각을 처음으로 해본 동영상이었고요. 자, 시스템 구성도 뭐 이런 거 보면 요거는 뭐 사실 네, 어떤 시스템의 구성도를 봐도 다 거기서 거기죠. 뭐 이런 것들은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를 구축을 어떤 식으로 할 거냐. 아까 제가 컨설턴트가 최소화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일주일에 두 번 정도 방문을 할 거예요. 네, 두 번 정도 방문을 해서 내가 지난번에 와서 네, 어떤 것들을 입력해 주세요. 어떻게 입력하면 됩니다. 라고 교육한 걸 확인도 할 거고요. 그걸 교육도 할 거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날짜별로 어떤 업무들을 할 건지 계획서를 나중에 예, 드리게 될 거고요. 그 계획대로 쭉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요거는 뭐 그냥 이게 간단하게 그냥 넘어가고요. 뭐 영림원 소개를 간단하게 좀 드리면, 영림원은 지금까지 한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정도 된 이알피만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업체고요. 네. 뭐 오늘 오셨다시피 이제 소재지는 양천구 금천동에 있는 그런 업체입니다.
네, 뭐 이건 뭐 저희 자랑 같아서 그냥 쭉 넘어가겠습니다. 가장 큰 거는 저희가 이런 식으로 팀이 구성되어 있어요. 네, 조금 다른 업체하고 좀 다르죠. 각각의 업체, 그 업종, 그러니까 세부적인 업종을 열네 개로 나눠서 그 업종의 전문가를 육성하기 위해서 네, 업종별로 저희는 팀을 꾸리고 있고요. 그 업종의 네, 전문 영업, 컨설턴트, 개발자, 뭐 에이에스 담당, 네, 이런 것들이 이, 이 업종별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업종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더 잘 알 수 있게, 더 이제 우리가 그 대화가 잘 통할 수 있게 저희가 팀을 구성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뭐 그 다음은 저희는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이건 좀 넘어가고 제 시간은 좀 오버된 것 같아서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